안녕하세요, 정순철입니다. 오늘 작업이 이제 그 놀이 작업인데, 놀이 작업 우리 포크링 기사들이 이제 나라시하고 그 놀이 치는 걸 굉장히 이제 어려워하죠. 근데 이제 조금만 숙달되면은 금방 하는 건데, 나도 이제 뭐 포크링 기사에서 그 놀이 작업이 그렇게 만날 수 있는 게 흔치 않아요. 나도 뭐 옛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그래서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가 한지가 96년도, 97년도이기 때문에 그때 이후에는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그때 이제 계속 다이아 장비를 탔기 때문에. 근데 놀이자 모든 게 이제 나라시든 놀이든 모든 걸 이제 2차원 평면으로 해석하라고 그랬어요. 2차원 평면으로. 이게 유리창이 도화지라면은 그 선을 보라는 게, 선을 항상 선을 보고서 우리가 2차원 우리가 그림 그리듯이 2차원으로 해석을 하면은 이게 이제 그 어느 정도 감이 이제 잡히게 돼요. 보통의 경우는 이제 놀이 작업은 옛날 기사들은 측면 놀이를 많이 선호했죠. 측면 놀이를 이제 그 절삭을 하면서 토사를 곡방을 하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측면 놀이를 선호했는데, 잠깐만요.
도자 빠졌는데 좀 땡겨줘.
도자? 도자가 빠졌다네요. <laughs> 도자가 10N인데 건져주고 와야겠어요. 영상은 계속. 도자 어디로 갔지? 그냥 여러분들의 시각적 재미를 위해서 도자 끄집어내는 영상도 같이 찍겠습니다. 도자 꺼내러 갑니다. 10N이라고 9N 있고 10N 있고, 조금 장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10N도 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지만은 <laughs> 우리 같은 사람은 워낙 대형 장비도 많이 타기 때문에 저런 것도 조그맣게 보여요. 물론 뭐 미국이나 그런 데서는 강산 같은 데서 사용하는 장비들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우리가 타는 이런 좀 장비들도 완전 꼬맹이에 불과하죠. 이제 비가 와가지고 땅이 막 질어서 도자고 뭐고 그냥 앞으로 좀 빠져. 못 올라와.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일단 긴 영상은 나중에 좀 편집을 할게요.
앞으로 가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밀으라고 그러네. <laughs> 아유, 저 무거운 장비가 저게 60톤이 넘는데 뭐 거의 70톤 육박하는데 저거는 그냥 그 빠지는 데서는 맥을 못 쳐요. 그런 장비들. 우리는 그냥 포크레인은 선이라는 게 이제 선이 있죠, 선. <laughs> 저게 밀어지나 하나 모르겠다. 예, 망할 놈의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구만. 이제 안 오겠지? 젖어가지고 흙이. 나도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빠지면 뭐야. 야, 옛날에 목포 대양산단에서 489, 486, 480인가 486인가 그거 뻘밭에 하마터면 빠져먹을 그래가지고 아유 또 시급했네. <laughs> 뻘밭에는 장비 빠져보면 못 건져요. 그냥 쏙 들어갑니다. 묻혀요 속으로. 아직까지는 내가 사고를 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옛날에 저기 그 인천 그 공항고속도로 옆으로 가다 보면 운하 있잖아요. 거기로 이렇게 법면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폐목 같은데 여러 쓰레기 좀 이렇게 작업하라길래 법면 타고 쭉 내려갔더니 깜짝 놀라는 거야 사람들이. <laughs> 아유, 부르면 어떡하냐고. 네, 젊은 패기도 있고 뭐 그때는 뭐 이제 막 날아다니는 때라 막 그렇게 뭐 위험에 대한 그런 안전성에 대한 그런 것들이 좀 조심성이 없었고 또 겁이 없는 때라. 젊었을 때는 겁이 없어요. 이게 뭐가 자기가 먹을수록 모든 게 조심스러워지고 겁이 많아집니다. <laughs> 내 인생의 최대 목표는 가늘고 길게 살자. 어떤 사람은 굵고 짧게 살자 그러는데 나는 이 세상이 변하는 걸 보고 싶어요. 세상이 변하는 걸 보고 싶어가지고 가늘고 길게 살자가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큰 노력, 그렇게 연연하지도 않고 그냥 주어진 대로 여건에 맞춰서 하고 살고 있어요. 일종의 이제 포크레인도 이것도 아우 나가네.
나간다, 나간다. <laughs> 조금만 나가니까 조금만 했으니까 그냥 나가네. <laughs> 아이고, 영감 270, 거의 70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차주부인인 줄 알았는데 어떤 중기 도자 임대해주고 저 대구분인데 거기서 오셨어요. 아이고, 전라도 오면은 그렇게 그 뭐야 적대적일 줄 알았더니 전라도 사람은 마음씨가 좋아요. 전라도 사람이 조금 이 포용성이 강하다고. 나는 오히려 경상도 사람들이 보면은 사람마다 틀리겠지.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 나는 뭐 전라도 사투리 쓰는 것도 싫고 경상도 사투리가 이게 심하게 쓰는 거, 오리지널 그 전라도 사투리 있잖아요. 그런 거 무지하게 좀 천박하게 보이기도 하고, 뭐 경상도 사투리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이에요. 될 수 있는 대로 표준어를 쓰는 게 좋은 거고, 여러분도 표준어를 쓰도록 노력하십시오. 예, 표준어가 아름다운 것입니다. 나도 전라도이기 때문에 전라도에 있으면 사투리 써요. 예, 심하게 쓰진 않죠. 근데 의도적으로 이제 사투리를 안 쓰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친척들이 와서 서울에 사신 분들이 옛날에 와서 너는 사투리 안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투리 안 쓰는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안 쓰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인생은 어차피 이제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직장이라는 것을 구해서 평생 여기서 돈벌이를 하며 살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 돈은 노예잖아요. 뭐 노예가 돼 있는 거예요, 노예가. 이 인생이라는 게 재미가 없지, 그렇게 살면은. 오히려 이 문명사회보다 옛날에 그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면서 그날 그날 그 사냥 먹고 살 수 있을 만큼만 그 사냥감 잡고 그렇게 살던 시대가 오히려 행복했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 뭐냐면 뭔 책이지? 유발 하라리인가 그 호모사피엔스라는 책에서 그래 나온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농경사회가 시작됨으로 해서 인간은 노예가 됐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부를 추구하면서 살지만은 그 노예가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 막판에 가보면은 아무것도 남는 게 없거든. <laughs> 공수래 공수 아닙니까? 공수래 공수.
그래서 사람은 이 철이 들어야 되는 거고, 철이라는 게 뭐야? 철학이잖아, 철학. 철이 들어야 되고, 생각의 아름다움, 생각하는 즐거움, 사고하는 즐거움에 묻혀 살아야지, 물질을 추구하기 위한 삶은 그냥 그 빈수로에 불과한 겁니다. 결국은 공허한 거고, 정신을 채우는 게 중요해요. 뭔 쓸데없는 얘기냐고 하지. <laughs> 내가 원래 그러니까. <laughs> 내가 원래 그래요. 내가 원래 그래. 쓸데없는 얘기지. 뭐, 알아. 영상이 꺼져가지고 왜 꺼지지? 진동 때문에 꺼지는가? 도자를 꺼내 왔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법면은 그 기사 우리가 포크레인 한다해서 이런 작업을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누가 어디서 가르쳐 주는 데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랜 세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 사수를 잘 만나면 좋은데, 우리가 요즘은 또 사람도 안 키워요. 그래서 점점 이제 포크레인 기사들이 기능이 이제 훌륭하신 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법면 작업은 포크레인 나라시하고 법면 작업은 거의 고급 기술에 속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정면 놀이가 이제 우리 손이 덜 가고 이렇게 깔끔해요. 깔끔하고. 그래서 이 놀이는 지금 1대1 놀이라 토사놀이는 1대1 놀이인데, 대충 봐서 이렇게 사람이 이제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타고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경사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1m 1m에서 그 수직 1m, 가로 1m 해가지고 사변이 그 1대1 놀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산 같은데 절개지에서는 이게 장비가 설 수 있는 공간이 없을 때는 이게 측면 놀이를 하지만은, 이게 공간이 넓은 데서는 정면 놀이가 훨씬 낫습니다. 네, 조금 이제 1차적으로 또 2차적으로 또 다듬는데, 네, 그리고 이것은 토사놀이가 1대1 놀이고, 거의 그 앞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카 놀이죠. 뿌리카 앞놀이는, 앞놀이가 원래 그런 작업이 힘들어요. 뿌리카라는 것은 그 작업이 힘듭니다. 이 앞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바짝 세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앞놀이도 결에 따라서 결을 잘 맞춰서 이제 또 맞춰야 되고, 결이 안 좋은 사면은 막 덩어리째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제대로 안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법면을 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항상 먼저 이론적으로 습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것을 2차원 평면으로 이해하시고 해석하시는 그 선형을 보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선형을 보는 습관. 우리가 나라시를 하더라도 앞쪽은 깊어 보이고 먼쪽은 높아 보이고 그러잖아요. 이게 눈의 착시 때문에 그런데 그런 2차원 원근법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약간만의 그 연습을 가지고도 충분히 그런 기술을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만 줄일게요. 재밌었습니까? 안녕히 계세요.